최근 불법 추심 수단이 기존 전화나 문자 메시지에서 카카오톡 등 사회 관계망 서비스로 옮겨오면서 피해가 증가한 데 따른 조치입니다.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상환을 독촉할 수 있지만 요건을 벗어나면 불법 추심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. 욕설 등을 사용해 협박하거나 반복적으로 또는 야간에 연락하는 행위가 대표적인 불법 채권 추심입니다. 채무자가 아닌 가족 등 제3자에게 알리거나 대신 갚으라고 독촉하는 행위도 포함됩니다. 카카오톡으로 이런 불법 채권 추심을 당한 채무자는 카카오톡 앱에서 즉시 신고할 수 있습니다. 카카오톡 채팅창 오른쪽 위 신고하기 버튼을 사용하면 됩니다. 신고된 불법 사금융업자의 계정은 금감원과 카카오의 심사를 거쳐 이용 중지 처리됩니다. 금감원은 신고자의 익명성이 보장돼 가족이나 지인 추심 등 2차 가해 우려는 하지 않아도 된다고 설명했습니다.